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신나는 귀철이, 귀철이의 직원들. 오늘 여러분, 오늘 날씨가 너무 많이 더워요. 여러분 정말 반가워요. 오늘요 백년가 짬뽕집입니다. 제가 이거 백년가 짬뽕인데 과연 불맛이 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어디 한번 공개하겠습니다. 와, 와, 여러분 이거 보시죠. 이거 보시죠. 이게 백년가 짬뽕이에요. 와, 여기는 불맛, 불향이 샥 오르네요. 제가 오늘은 배, 배가 너무 고파서 공기밥 세 개를 준비해놨어요. 공기밥 세 개. 공기밥 세 개에다가 오늘은 요거는 참이슬 후레쉬, 그 다음에 백생주. 오늘 날씨가 시원하게 먹으려고 카스, 그 다음에 호주 맥주, 호주 맥주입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따먹으냐면 오늘은 오늘 소매를 할 거예요. 소매. 어떻게 제가 이거를 준비해 놨어요. 제가 이거를 여러분께 이거 듣게 할게요. 어, 이거 자, 들어보시죠. 자, 들어간다. 와, 시원한 느낌이네요. 시원한 느낌이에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소주를 넣겠습니다. 소주를 넣어가지고 여름에 시원한 지기시면 소매를 치셔야 돼요. 소매 소주 조금 넣고, 그 다음에 카스를 넣고, 그 다음에 카스를 넣으셔야 돼요. 카스 많이 많이 들어가요. 많이 많이 조금씩 조금씩 넣고, 그 다음에 카스 넣고, 그 다음에 이건 새로 나온 스마트 병따개예요. 어떻게 하냐면 잘 보세요. 잘 봐, 잘 보세요. 와, 따졌어요. 와, 정말 신기하네요. 이거는 너무 일단은 필요가 없죠. 이거 한번 찔러 넣기만 눌리기만 하면 톡 깨질 거예요. 여러분 댓글 남기시면 이거는 하나는 선물 들어갈게요. 다음에 호주 맥주 같이 들어갈게요. 삼 단지. 자, 형, 형님들, 누나들, 동생들, 구독자 여러분들, 한잔하지!
아, 아. 그다음에 짬뽕 그 대신에 면은, 면은 안 가져왔어요. 면은 제가 가져오면 면이 부을까봐 면이 부어져요. 왜 그러면 그 대신 공기밥 세 개 준비해놨어요. 밥을 넣겠습니다. 아, 아, 국물 한번 먹어볼게요. 와, 와, 불맛이야, 불맛. 여기는 고기도 들어가고 순두부도 들어가요. 와, 와, 밥 비벼 먹으면 기가 막히겠어요. 그 다음에 요거는, 그 다음에 단무지하고 양파 초장입니다. 아니, 춘장, 춘장. 느낌이 할 때 먹어야죠. 아, 여러분들 이거 갖고 싶으면은 저한테 뭐 댓글 남겨주시면은 내가 이거를 내가 이거를 한 열 개씩, 열 개씩 해가지고 댓글 남겨주시면은 바로 선물로 나갈게요. 알았습니까? 구독자를, 구독, 귀철이의 즐거운 생 구독과 좋아요 올려주시면 감사할게요. 그 다음에 이게 밥이 들어갈게요. 밥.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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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짬뽕이 이렇게 크죠? 와, 끝내주네요. 자, 먹어보겠습니다. 아, 형님, 누나들, 한잔하지! 까. 우와, 너무 맛있어. 와, 이거 백년가 짬뽕이 진짜 기가 막혀. 국물이 장난 아니야. 오, 어, 양파 좀 와. 음, 음, 내가 이건 백년가 짬뽕이 왜 먹었냐면, 내가 작년에 저기에서 구리 있는데 멀, 내가 구리에서 너무 멀릴까봐 서울에 있는 구청에서 사온 거야. 서울에 있는 구청에서 사왔어요. 왜냐면 이게 백년가 짬뽕은 너무 먹고 싶어. 그러니까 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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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 너무 많이 먹으니까 속이 안 좋으니까 속 불릴 때는 이게 이게 최고야, 이게 최고. 와, 와, 아, 순두부 들어갔다, 순두부. 와, 국물도 먹어볼게요. 와, 밥 하나 더 드릴게요. 어, 어 맛있다. 와, 두둑 때리는 맛이야. 와. 자, 한잔해지! 아, 너무 맛있어. 아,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그 다음에 백생주하고 소주를 넣겠습니다. 소주를 넣고 백생주 넣고, 맥주는 넣으면 백 맥주? 백맥주니까 소백 매, 아, 소맥 좀 어렵네. 자, 맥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맥주. 맥주 넣었는데 과연 세 가지 맛있네요. 어, 맛있어요. 맛있어. 아, 아, 먹어보겠습니다. 와, 구독자 형님들, 누나들, 동료들, 한 입에 드시죠. 자, 백년가짬뽕 한잔하지. 어, 부산에 있던 경, 김경로, 그 다음에 부산에 있던 은채, 은채야, 아프지 말고 공부도 열심히 하고 코로나 조심해야 돼. 알았지? 삼층에 누워야 할게. 또? 아, 먹어볼까. 음. 음. 오늘 날씨가 덥죠. 더워요. 오, 오늘 날씨가 많이 덥는데. 아, 자, 한잔하지. 아, 어, 오늘 날씨가 너무 더워요. 오늘 날씨가 더운데 바닷가 가고 싶고, 아, 바닷가에서 놀러 가고 싶고, 낚시도 하고 싶고, 아, 정말. 자, 이거 백년가 짬뽕인데 이게 가격이 좀 비싸요. 나는 이거 짬뽕밥을 시켰는데 짬뽕을 면을 사, 면을 사고 싶는데 면이, 면이 녹색이에요. 녹색인데 바로 시금치 녹주를 넣어가지고 반치를 해가지고 바로 시금치 면이 내, 내, 되는 건데, 내가 면에 넣으면 여기 집에 오면 금방 부어요. 그래갖고 짬뽕밥을 여기다가 공기밥 하라고 짬뽕 안에 거기만 순두부가 들어가요. 순두부 고기도 들어가고 야채도 다 하고 해물 다 들어가요. 그러니까 와, 진짜 해물 맛이 끝내주네. 와, 기가 막혀요. 와, 아주 기가 막힙니다. 와, 와, 아주 기가 막힙니다. 형님 누나도 한번 먹어봐요. 아, 기가 막혀. 아, 아주 맛있고 국물이 끝내주네요. 와, 고기도 들어가네. 여기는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제가 내일 모레는 또 기대하세요. 내가 오늘은 멋진 음악을 많이 만들어놨으니까 좀 조금만 더 기다렸어요. 내가 그 아마 토요일 날은 좀 쉴 거예요. 토요일 날 쉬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알았죠? 귀철이의 즐거운 구독과 좋아요 올려주시면 감사할게요. 여러분 댓글 남겨주시면 이런 선물 나갈 거예요. 알았죠? 선물 갖고 싶죠? 여러분 좀 병따기 필요 없어요. 병따기 필요 없는데 이것만 하나만 있으면은 이건 눌러주면 눌러주면 통 떨어져요. 진짜로. 이거는 스마트 도우너 병따기입니다. 여러분 댓글 남겨주시면은 선물 나갈 거예요. 선물 약속할게요. 약속. 여러분 귀철이의 즐거운 인생 구독과 좋아요 알람 시계 눌러주시고 친구들도 많이 알려주시고 이 선물로 꼭 나갈 거예요. 알았죠? 귀철이의 즐거운 인생 언제나 신나는 귀철이 귀철이의 즐거운 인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형님들, 누나들, 동생들 구독과 좋아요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선전하지! 빠이빠이. 구독과 좋아요 알려주시면 감사합니다.